그래, 다음 생파 때는 고척돔 가지고는 안 되겠어. 이번에 고척돔 미어 터졌잖아.
사장님 실시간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아 시작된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
시작된지 몰랐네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부자 중에서도 부자 달파예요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떤 걸 해볼까 하다가 제가 가장 아끼는 거. 여러분, 제가 가장 아끼는 거 뭐예요? 맞아요. 금! 제가 가지고 있는 금 슬라임 한번 섞어보려고요. 괜찮아요. 제가 뭐 한 이틀 굶으면 되고 한 삼 일 쇼핑 안 나가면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권집사님, 강퇴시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 하나씩 열어볼게요. 이거는 이제 금 모구모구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스펀지 으깬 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<laughs> 권집사님, 강퇴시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게 생긴 건 이래도 촉감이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뭔가 스펀지가 으깨지진 않아요. 이미 제가 다 으깨서 으깨지진 않는데 그래도 정말 느낌이 좋고요. 아주 좋아하는 슬라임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싶진 않네요. 약간 이 슬라임은 느낌이 다 있다. 여러분, 슬라임이든 사람이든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 속이 중요한 거예요. 강퇴시키세요.
사장님 그래도 좀.
괜찮아요. 번집사님, 저 누구예요? 저 부자 중에 부자 달파예요. 강퇴, 강퇴, 강퇴. 이렇게 보시면은 금이 정말 자글자글하죠. 이게 저희 집 대대손손으로 내려오는 금가루를 넣은 건데요. 바로 이거예요. 저희 할머니가 말씀하셨죠. 달파야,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금만은 지켜라. 강퇴시키세요.
사장님 다 강퇴시키면 안.
괜찮아요. 저 누구? 달파예요. 사실 이걸 돈으로 환산하기엔 좀 그렇지만 이 한 병에 일조라고 보시면 돼요. 하지만 슬라임을 위해서라면 전 기꺼이 양보할 수 있어요. 이번 슬라임은 제가 원래 은은 취급하지 않아요. 제가 은은 원래 취급하지 않는데 어머, 녹았어. 어, 괜찮아요. 이게 좀 녹았는데 어, 이거를 여러분 슬라임이 너무 녹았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금 엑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저는 은을 좋아하진 않아요. 은은 좋아하지 않는데 이 은 같은 경우는 저랑 또 베프. 여러분, 저랑 베프 누구예요? 맞아요. 우리 스루 형이 우리 스루 형이 애들이 집에서 그렇게 은 가지고 장난한다고 너가 좀 가져가라 라고 해서 그래서 원래 은은 좋아하지 않는데 또 베프가 준 건데 어떻게 안 나올 수가 있겠어요. 은과 금의 콜라보레이션. 어, 스루 형과 저의 약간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이 들어가 있어요. 음, 아니요, 이거 동대문. 어, 동대문에서 오천 원. 이거는 사실 오늘 나왔던 슬라임 중에서 가장 비싼, 정말 그냥 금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이거는 딱 봐도 비싸 보인다고요? 아, 뭘 좀 아신다. 뭐 나머지는 하나에 한 십억 정도 하겠지만 이거는 이거 하나만으로 오십억이기 때문에 이렇게 떼면 십억, 이십억, 삼십억, 사십억, 오십억, 오십오억. 이거는 저희 할아버지가 이번에 세뱃돈을 준비하지 못하셨다고 그냥 이거 가져와라고 <laughs> 그래서 세뱃돈으로 받은 슬라임인데요. 역시 금은 사랑이에요. 여러분 그런 노래 아시죠? 실버? No. 진주? No. 다이아? No. 잠시만요. 이거 밟으면 진짜 아파가지고 엄마한테 혼나거든요. 치우고 좀 올게요. 이제 남은 거는 이거랑 그리고 이거 이렇게인데 앞에서 오십억짜리 만졌다 보니까 얘네들은 좀 저렴해요. 십억, 십억, 십억. 왜냐면 보시면 이렇게 진주가 들어가가지고 저는 진주는 취급하지 않거든요. 얘도 이렇게 진주가 들어갔는데 어머, 여기에 폼 볼만 넣으면 똑같다. 이거는 이제 조미료 아시죠? 네, 엠에스지, 엠에스지. 저희가 조미료도 이렇게 만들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조미료가 잘 만들어졌는지 테스트도 할 겸 이렇게 슬라임에 한번 넣어봤는데요. 어, 원래 되게 별로였는데 오늘 되게 좋다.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와우, 번떡번떡해라. 하지만 제가 누구예요, 여러분? 대한민국 금매 누구예요, 여러분? 아니요, 급매 말고 금매, 금매니아. 제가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금매니아잖아요. 그래서 금 고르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금은 값어치가 살짝 낮아요. 이런 금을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 넣고 섞어볼게요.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금 섞을 때는 그 주제가 불러야 되는 거 아시죠? 네네, 주제가 주제가. 어? 주제가 모르세요? 오늘 다 처음 오신 분들인가 보다. 아쉽네. 그러면 저 혼자 부를게요. 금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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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파. 번지사님 강퇴시키세요. 자, 어때요 여러분? 너무 아름답죠? 와, 뭐야? 아니 번집사님 이거 오류 있나봐요. 시청자가 빵명인데요?
사장님이 다 강퇴시키셨잖아요.
아,